안녕하세요. 피부건강주치의 의학박사 유종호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문신 제거 시 흉터를 남기지 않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문신 제거 시 통증 및 부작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문신 제거는 피부 진피층까지 주입된 색소를 레이저로 파괴해 아주 작은 가루로 만드는 시술입니다. 따라서 시술 횟수가 증가함에 따라 피부 표피층부터 차례로 시술을 해서 점점 더 깊게 레이저가 조사되고 최종적으로 가장 깊은 색소까지 치료하게 됩니다. 문신 제거 시 걱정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통증이지요. 지금부터 통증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국소 마취 크림입니다. 마취 크림을 얼마나 오랫동안 바르느냐에 따라 통증의 정도가 달라집니다. 마취 크림을 피부 진피층까지 흡수시키려면 적어도 한 시간 이상은 바르고 시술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둘째, 쿨링 시스템입니다. 레이저 시술 시 뜨거운 열에너지 때문에 화상 등 부작용의 위험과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에어 쿨링 장비 등으로 피부 표면을 차갑게 식혀주면서 시술하게 되면 최소한의 통증으로 시술이 가능하고 부작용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셋째, 수면 마취입니다. 대형 문신 등을 제거할 때 국소 마취 크림만으로 장시간 통증을 참기 어려운 경우에는 수면 마취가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. 다음은 시술 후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관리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레이저 시술 직후에는 홍반, 부종 등이 있어서 이십사 시간 내에는 냉찜질이 도움이 됩니다. 시술 횟수를 늘려감에 따라 시술 강도가 높아지는 과정에서 물집이 잡힐 수 있는데 이때 물집 관리가 중요합니다. 물집이 터지면서 물이 일찍 닿거나 땀을 흘리게 되면 이 차 세균 감염의 위험이 있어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은 문신 제거 시 통증 및 부작용, 그리고 시술 후 관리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. 본인의 상태에 맞는 정확한 치료와 후 관리를 통해 통증과 부작용이 적은 문신 제거 시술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